자, 십삼 번 문제를 봅시다. 다음이 성립한다. 자, 이론에 대해서 한번 배울 거야. 일 번. A하고 A 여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다 그랬어. 자, A하고 A는 여기야. 맞아? A의 여집합은 A 바깥 부분이야. 이거를 합집합 전부 다 적으래. 그럼 모든 원소를 싹 적겠네.
네.
그럼 뭐가 돼? 전체 집합이 됐겠죠.
네.
다음 두 번째, A 교집합 A 여집합이야. 그럼 A는 아까 검은색, 여집합은 이 분홍색, 겹치는 부분은 없죠.
없어요.
뭐야? 공집합. 이해됐죠? 이해지, 이해? 이 번 내용을 볼 거야. 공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. 근데 여집합은 아니다라고 말을 해도 돼. 공집합이 아닌 건 전체가 다 있다는 얘기야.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된다? 전체 집합이 되더라 이 말이야. 이해됐죠?
네.
다음. 그러면 전체 집합의 여집합, 전체가 아닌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공집합이 되더라. 이것도 이해지? 자, 삼 번. A 여집합의 여집합이래. A가 아닌 거야, 지금. 아닌 거에 아니다. 긍정이 되는 거죠, 이거?
네.
영어에서도 배우죠. 이중부정은 긍정이 된다고, 강한 긍정이. A가 아닌 거가 아니다라는 건 A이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A. 이해됐죠? 사 번. A에서 B를 뺀 거, 아까 설명했지. 이거 외워야 된다고. 차집합은 앞에 집합은 변화가 없지만 빼기는 교집합으로 변하고 뒤에 집합은 여집합으로 변하는 게 차집합이다. 이해됐죠? 굉장히 많이 이용돼. A 빼기 B의 여집합은 그럼 뭐가 돼? A 교집합. 이거의 여집합이 된다고 했지. 이거 여집합이 뭐였죠? B? 얘가 되기도 하지. 그러면 B 여집합 빼기 A는 어떻게 쓸 거야? 그럼 B 여집합은 변하지 않는다고, 앞에 집합은. 가운데는 교집합으로 변하고 뒤에 집합은 A 여집합으로 변하겠지? 자, 이런 것은 또 나중에 좀 배울 거야. 둘 다 여집합이면 전체의 여집합으로 적는다. 그러면 뭐의 여집합이 얘야? B의 여집합이 얘가 되겠지. 그러면 뭐의 반대가 얘야? 합집합. 뭐의 여집합이 얘야? A지. 그러면 얘는 또 바꿀 수 있어. 전체 여집합은 뭐야? 여집합은 전체에서 빼는 거라고 그랬죠? 전체에서 B 합집합 A를 뺀 거와 같아. 얘는 또 뭐라고도 말할 수 있어? A 합집합 B라고 말할 수도 있지.
네.
교환법칙. 그 전체에서 A를, A 합집합 B를 뺀 부분이야. 어디 부분이었죠?
이 부분이었지. 그렇죠? 이 부분. 근데 이것만 딱 주어주면은 힘들거든, 이거. 그렇지? 이렇게 푸는 방법을 집합의 연산이라고 불러. 계산하는 것처럼 풀더라 이 말이지. 그렇지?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. 차집합은 앞에 집합은 바뀌지 않는다. 빼기는 교집합이 되고 뒤에 집합은 여집합으로 바뀐다. 그게 원리. 이해됐죠? 자, 그래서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사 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어. 나머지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그냥 이해하시면 별로 어려운 게 아닌데, 그죠? 이 차집합만큼은 외우셔야 돼. 알겠죠? 자, 오 번 문제. 이거 좀 지워도 되죠? 오 번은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거 물어봤어. 아까 차집합 또 나왔죠? 그럼 뭐였죠? 전체 집합에서 빼기는 교집합으로 변하고 뒤에 집합은 여집합으로 변한다고. 맞아요? 자, 이러면 이게 사실 더 복잡하게 받는 거야, 너희들. 그렇지? 단순하게 암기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야. 니네 이거 사실은 배웠어. 이게 뭐예요? 그냥 A 여집합이었어. 여집합은 항상 뭐였어? 전체에서 뺀 거라고 그랬지? 그러니까 이거는 이해 못하고 이건 또 안다? 이거 뭐라고 하냐면 전체에서 A로 뺀 거요. 그래놓고 이것도 반대로 그러면 또 못 알아들으면 안 되지. 그렇지? 이건데 반대로 적은 것 뿐이야. 맞아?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는 부분이다. 아까 말했듯이. 그 여집합은 전체에서 빼는 거다 그랬지. 전체에서 A를. 그죠? 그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니까 아무튼 이 내용에서 가장 핵심은 사 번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. 이해되셨나요? 여기까지? 자, 그 밑에 개념 문제를 봅시다. 아, 그 밑에 개념 문제를 보면 얘도 볼까요? 자르자.